여러분 혹시 금개구리 아세요? 세종의 금개구리의 주요 서식지가 어딘지도 아십니까? 그 금개구리의 서식지가 위협받고 없어지고 있다는 사실도 알고 계십니까? 예, 저는 솔직히 몰랐습니다. 오늘 집회를 준비하면서 발언을 요청드렸고 그 발언을 흔쾌히 해주시기로 했다고 해서 급하게 찾아봤고, 그리고 세종의 장남들판이라는 곳이 그곳에 수많은 생명들이 서식하고 있고 그리고 생명을 위협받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 장남들판 보존을 위해 시민모임이 결성됐고 그곳에서 활동하고 계신 동지입니다. 조성희 사무처장님 모시고 힘찬 연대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렇게 뛰어난 인물이 아니라서요. 발언 요청을 받고 좀 고민을 많이 하기는 했습니다. 제가 말주변이 좋은 것도 아니고요. 그런데 우리 문경희 <clears throat> 센터장님께서 열심히 하시는 모습을 제가 쭉 봐왔기 때문에 요청하시는 걸 도저히 제가 부족하지만 제가 하는 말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앞에 나서서 말씀을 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오늘 왔습니다. 저는 이제 세종의 녹색 심장, 세종의 자연사 박물관, 장남 들판을 지키는 사람들의 모임, 정확한 이름은 장남들 보전 시민 모임입니다. 저희들은 세종 중심에 있는 장남 평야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 시민들이 모였고요. 이 장남들이 사실은 7년 동안을 아주 부침을 겪어왔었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LH 관련해서 행복청장 한 분이 구속이 되셨는데 그분이 지금의 장남들의 아주 관계가 많으신 분이거든요. 장남들을 잘 보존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왜 환경을 하는 사람이 여기 와서 이야기를 하고 있느냐라고 하면 환경이 가장 약한 곳이고 약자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장애인분들도 사회적 약자이고 더군다나 장애인분들과 함께 이 누리콜 운전을 하시면서 노력해오신 우리 지휘회장님을 비롯한 운전원분들도 사회적으로 약자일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회적 약자에 대해서 우리 사회는 더 많은 책임을 지고 더 많은 일을 해줘야 되는데 우리 세종시는 행정중심 복합도시 그리고 행정수도를 바라보면서 이런 부분들을 더 많이 배려하고 책임져야 됨에도 불구하고 지금 하고 있는 행태는 정말 겨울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장애인분들이 고생을 하시는데 이런 부분을 가장 기본적인 것조차 해주지 못한다는 것은 우리 세종시의 책임이 너무나 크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도 세종시민으로서 세종시가 정말 장애인분들이 불편함 없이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는 이동권이 보장되는 곳이어야 행정수도로서 그 위상이 맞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행정수도를 말만 하지 말고 장애인도 편하게 사회적 약자들도 자유롭게 다닐 수 있는 그런 수도, 그런 장애인들의 수도가 되는 것도 세종시의 가장 큰 위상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사람과 자연이 함께 생태도시로서 그리고 세계적으로 뛰어난 도시가 될 수 있는 그런 잠재성을 세종시는 가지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